우리 첫인상이잖아.
어.
우와, 이거 비엔나?
근데 진짜 예쁘다.
와.
아니, 어떻게 이런 건물을 만들었을까? 어떻게 이런 건물을 만들었을까요?
계속 감탄하는 척하지 마.
정말 너무 신기해요.
<laughs>
저 앞에 크리스마스 마켓인가 봐요.
와우. 하나, 슈.
해, 환, 성, 당!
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 명, 네 명이 먼저 들어갔어요.
저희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.
저희 세 명, 세 명.
이거 좀 아닌 것 같아요. 이거는 납득이 안 돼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결제하다가 마상당한.
썰.
식사를 끝내고 결제를 하는 중이었게. 근데 갑자기 팁창을 보여주는 게 아니겠음? 팁 달라고 하는 곳이 처음이라 줘야 하나? 고민하다가 영 퍼센트를 눌렀게.
줄도 우리가 제일 앞이었는데 네 명 먼저 들여보내서 기분 안 좋았음.
그랬더니 직원이 영수증을 획 던지고 가버렸음. 셋 다 물음표 오백 개 띄우고 주섬주섬 옷 입고 식당 나감. 아무리 그래도 영수증 던진 건 상처였음.
이게 있었나?
내려가야 돼요.
내려가는 건 좀 낫다. 올라오는 것보다. 올라가야 돼.
맞긴 해?
나가, 나가려면 올라가야 돼.
맞네. 아, 근데 저기 엘리베이터가 또 있겠지.
여분의 바퀴가 있지만 전 여분의 바퀴가 없어요.
어, 어. 남자 같은데. 자, 여기 자리 지금 자리 뽑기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지금 여기 남자분이 이미 입주를 하셔가지고 <laughs> 여기 자리가 이만큼 이만큼
어떡해, 부담스러워, 미친. 아니, 자는데. 방귀 끼고 싶으면 어떡해?
팁을
자, 일단은 제가 적었고요.
응.
이 캐릭터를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. 자, 일, 이, 삼 등에 삼 등을 적어놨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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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자, 그러면 너희 둘, 너희 둘이 먼저 골라. 난 남은 걸 하나를 할게.
아, 알겠어.
알겠지? 자. 하기 싫어. 자, 무슨 색 캐릭터?
나는, 나는 토끼.
토끼? 너는 누르지 마시고.
난 이거. 누르면 안 돼?
너도 이제 오케이. 그럼 결과는 일 등!
전체 결과.
아, 나 삼.
어, 나 일 등!
샹! <laughs>
뭔데, 뭔데, 뭔데?
너 이 등. 너 이 등?
나 이 등?
어?
이게 지금 일 일차인 거지?
어. 일 일차.
일 일차 방 뽑기 결과입니다.
줄을 이만큼, 이만큼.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만약에 어떤 정원이 들고 오다 커피를 들고 오다 니네 옷에 쏟았어.
응. 어.
그럼 니네 어떻게 할 거야?
응?
근데 뭐 어떡해?
어둠 쉰다고?
또 결제하다 생긴 썰 끼려줄게요.
팁 안 줘서 직원한테 푸념 듣고 왔어요.
자허 토르테랑 핫초코를 맛있게 먹었어요. 사진도 야무지게 찍었고요.
결제하는데 또 팁창이 떴어요. 이걸 미리 검색했더라면 줬을 거예요. 우리는 또 영 퍼센트를 눌렀어요.
그랬더니 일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고 있냐면서 푸념을 늘어놨어요.
표정 관리가 안 됐지만 억지 미소 짓고 들어줬어요.
우린 착하니까요.
그러고 바로 옆에 오페라 극장 구경 갔어요.
오페라 극장 내부 궁금한 우리.
문 언제 열리는지 물어봤다가 티켓팔이 직원한테 잡혔어요.
Hansel and Gretel.
음. 네.
seven p m start, six p m in uh, five minutes we, we open the door.
음. 네.
Ticket is I don't know.
있어요.
있어요.
How much?
얼마지?
I want to buy. Open, open, open in five minutes. <laughs>
오케이.
오케이.
네. 과연 일, 영. 문이 열릴 때, 문이 열릴 때가 됐는데.
문 열어주세요. 문 열어주세요.
근데 약간 원래 레드 카펫 깔려있고 재밌었나?
진짜 거기는 티켓 검사할 것 같아.
어디?
아니, 안에 들어가는 거.
어, 저기.
레드 카펫인데? 야, 우리 우아하게 가야 돼.
네. 저희 스탠딩석이거든요.
응.
하나도 보일겠죠? 여기서 하겠죠?
야, 그래도
오케스트라 잘 보이네.
응.
나름 잘 보이는데? <laughs> 영상 찍으면서 사진 누른 건데 이거 맞아요? 어, 내가 찍어도 이렇게 되네.
발레 기 발레 기.
고, 고. 경.
찾아보고 있는 거.
저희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.
<laughs> 다 보고, 다 보고.
다 보고 나서 공부하고 있어.
<laughs> 복습, 복습.
일단 내가 집 가는 거 찾아볼게. 너도 계속 읽어. 어.
<laughs>
집으로 갈 거지?
어, 어.
우리 절로 저기로도 가라는데?
반대?
그래? 일단은 읽어, 읽고. 네, 나 내가 읽어볼게.
어. 응.
뭐야? 왜?
왜?
아니.
어? 티켓 검사하는 사람 안 태우고 가는 거야?
오늘이 마지막 날이래요.
어때요? 이게 뭔지 아세요?
트리.
아니, 이 건물이요.
아? 아, 시청, 시청.
<laughs> 틀린 거 저도 모르겠냐고요.
<laughs> 시청이야, 시청.
<laughs> 애기 봐.
이거 잘 타는 애기 안 오나?
올 것 같아. 한 바퀴 돌고 있을 때. 오, 재밌겠다. 재밌겠다. 나도. 우리, oh my god, 소리.
응. <laughs>
우리, 우리 아님? <laughs> 우리가 들어가면 저렇게 돼.
아니, 걔는 아니야.
이게 아니야?
갔나? 오! 예!
Yeah, perfect.
오!
<laughs>
야!
어, 달려, 달려, 달려.
어, 저기 온다. 후레쉬, 후레쉬, 후레쉬.
플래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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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래시.
개빠르, 저 선수예요, 선수.
와, 빠르노.
선수, 선수.
진짜 빠르다. 진짜 빠르다.
빠르노.
빠르노. 저 형아랑 타는 거 아니야? 너무 보기 좋다.
귀여워.
Can I get this one?
예. 아니, 골라?
콜라? 어, 아무 콜라. 오케이. 추스래.
아, 예.
<laughs>
Five ninety.
짠.
어, 빵 냄새. 빵 냄새, 빵 냄새.
우와. 진짜 던킨도너츠 그 냄새인데?
개 맛있겠다. 당캐신. 시작! 그 마마!
우리 라면 안 먹은 날이 없잖아.
삼십 유로 아꼈다. 인정. 다 다른 종류인 근데.
하나씩 하나씩 해서 먹어요. 너 꺼내 먹을래? 내가 들어줄까요? 기수 먹어. 먼저 먹어봐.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. 데시벨이 지금 사십. 몇 되면 아웃이야? 오십 넘어가면 아웃. 오십.
화재 경보 울려요. 다들 밖에 있어요. 불나서. 불나서라고 해야 되나 이걸? 키친, 뭔가 키친에서 났을 것 같지 않아?
아, 맞아.
아, 근데 나, 거기밖에 날 데가 없어. 진짜 다, 다 한국 국영인 빼고 다 나옴. <laughs>
우리나라 사람들은
한국인들 뭐야? 뭐야? <laughs> 불났나? <laughs> 너무 파티인데 여긴? 어, 소방차. 또 와, 또 와. 또 왔어요, 소방차. 어, 또 왔어. 미친. 아니 진짜 난 거 아니야?
너무 여유로워.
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어, 창문에 딱 팔 기대고.
소, 소방관이 별로 안 바빠 보여.
가시변에 오늘 상태가 안 좋나 봐요.
센부른
아시아가 이천십일 년이야.
센,
부, 룬, 고!
너무 미안.
둘, 셋.
이게 완전 눈이야?
방 진짜 많은데? 고봉밥.
아, 냄새 미쳤다. 헨젤과 그레텔이야?
그러니까.
설명해봐, 설명해봐.
이게 삼손인데.
응.
다시 얻어서 이렇게 성전이 다 무너뜨린 거야. 자기가 밀어서.
아, 무너뜨린 거구나.
응. 자기 힘으로.
시각장애인용인가 봐요. 체, 체험해보세요.
간지. 이게 뭐지? 근데 모르겠는데?
뭐게? 그치? 빵을 먹어볼게요.
오빠한테 전화를 더 많이 하고 있어?
야, 좋을 때야. 잼민이들 수학여행 온 것 같아요.
잼민이들 보여요? 지금 뒤에 보여요? 민지 숙여봐. 보여요?
어, 킥보드 막, 막 타지도 못하는 거 막 밀면서 우우 이러고 있고.
저희 지금 저녁 먹으러 가요.
네, 한 명이 없어요. 왜냐? 채연이가 아파서 자고 있거든요. 민채는 어제까지 골골댔어요.
사실 오늘도 코가 좀 막히는데요.
저 채연이 휴대폰에 저희 지하철 티켓이 있어서, 교통 티켓이 있어서 채연이 휴대폰 통째로 들고 왔어요.
채연이 휴대폰 못해요.
채연이는 너 아파서 괜찮아요.
채연이 저희가 맛있는 거 사다 줄 거예요.
맛있는 거 사다 줄게요. 그럼 안녕.
근데 아파서 입맛이 없을
짠할까?
짠매랑이?
영상.
팁을 주면 생기는 일!
우리 이젠 알아요. 팁 줄 거예요. 음식도 맛있었거든요.
사십오 유로 나왔는데 팁을 오 유로나 줬어요.
무려 십 퍼센트 이상이라고요.
그랬더니 나갈 때 완전 밝게 고마워 잘 가 라고 해줬어요.
드디어 우리 환대받으며 나갔어요. 여기 진짜 맛있어요. 다들 비엔나 가면 꼭 가요.
립 어떤가요?
부드러워요.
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요.
여태까지 먹은 것 중에 일 등. 이게 뭐 엘리베이터가 너무 예쁘다. 엘리베이터가 너무 더러워서요. 지금 한 명이 가고 있어요. 왔다 왔다. <laughs> 어디야? 입구가 어디야? 아, 나 입구를 몰라서. 어, 엘리베이터 한 바퀴 돌았어. 아.
안녕.
유럽에서밖에 못 구하는 킨더조이예요.
조이예요.
난 이게 예뻐.
난 요거. 요거.
다 있어.
아리가또 까몬.
도카치.
<laughs> 몇 개 국어야?
몇 개 국어죠?
아, 이거 먹으면 감기가 싹 나을 거예요. Watch out!
아, 여기야? 라벤더요. 다 똑같은 거야? 어. 아.
아.
<laughs> 저 우 이렇게 좀 입술 좀 빼줘.
미쳤다.
시. 어. 파리. <laughs> 다시 다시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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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<laughs> 미안해 미안해. 시작. 어. 요, 세.
다시 다시 다시.
어.
오.
<laughs>
시작. 어. 요, 세. 야, 안 웃었다, 안 웃었다. 바람 대박. 진짜 추워. 바람아 없어줘. 국회의사당.
그렇네.
가릴게요.
갑자기 사랑 고백하는 실수.
민채가 사물함 간 사이 채연이랑 둘이서 노곤하게 있다가 옆에 외국인 아저씨들 사진 찍길래 몰래 브이했음. 아저씨 둘이 허허 웃으며 말을 걸었음. 자기들 이스라엘 사람인데 와본 적 있냐 부터 해서 어쩌고 저쩌고 대화를 함. 잘 대화하다가 갑자기 번역기로 너네 여기 펍 가봤어? 오늘 저녁에 시간 되면 같이 펍 갈래? 이러는 게 아니겠음. 완전 아저씨들이었게. 그래서 일정 있다고 말하니까 아저씨 두 명 바로 물에서 나감. 당황했지만 다 잊어버리고 신나게 놀고 집 갔음. 다들 세체니온천 유수풀 꼭 즐기삼.
가진이배. 가진이배.
망했어요. 바티칸 투어도 못 가게 생겼어요.
어, 부, 에이, 요새.
세 시간밖에 못 잤어.
민채 뭐라고? 여기가 뭐?
아, 여기는 국제공항입니다, 여러분.
<laughs> 민채가 방금 여기는 국제공항인가?
부다페스트 국제공항입니다.
이러면서 저희 지금 로마가 당연히 국제공항이지 그러면.
지금 아, 새벽 세, 새벽 두 시 몇 분인데요. 저희 지금 잠을 세 시간 동안 못 잤거든요.
<laughs>
머리가 안 돌아와요, 팽팽.
다들 아침 비행기는 하지 마세요. 아니 이거 붙여 있었는데요. 로마가 로마 안 가고 프랑크푸르트로 갈 것 같아서 뗐어요.
<laughs>
맞아요.
아니, 제가
나 아는 언니가 스페인, 프랑스 맛집 출, 초대, 그거 소개시켜줬어.
초대했어?
소개시켜줬어.
민채가 며칠 전부터 말을 제대로 못해요. 배고파요. 기내식 주세요. 계획 짜고 있어요. 지금 오늘 당일인데.
레전드 피들의 여행.
<laughs> 오늘 당일인데 지금 짜고 있어. 오늘 걸. 아! 사람! 리즈예요. 어떠세요?
이제요?
네.
비행기가 참 많아요.
김치. 야, 너 대박이야.
아니, 저
하나, 둘, 셋, 김치. 오케이. <laughs> 아, 쿠로로 개웃기네.